2024년 모든 기후 기록을 깨고 지구를 전례 없이 시험한 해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이 중요한 해를 정의한 헤드라인을 자세히 살펴봅시다. 공식적으로 2024년은 기록된 역사상 가장 더운 해입니다. 기온이 파리협정에서 정한 1.5C의 임계치를 처음으로 넘어섰습니다. 이는 우리가 결코 도달하지 않기를 바랐던 이정표입니다. 과학자들은 인간이 주도한 기후변화와 엘니뇨 현상으로 인해 전 세계에 41일 동안 위험한 더위가 이어진 이 놀라운 폭염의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이 위기의 원동력인 전 세계 화석 연료 소비량은 50년 동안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둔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는 점점 더 거세지는 결과에 대비하고 있을까요? 바쿠에서 열린 기후 정상회의는 해결책을 약속했지만 좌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협상가들은 개발도상국을 위해 매년 3천억 달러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지만 비판론자들은 너무 적고 너무 늦었다고 비난했습니다. 수조 달러가 필요한 상황에서 과연 이 예산으로 이 위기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위기의 최전선에 있는 개발도상국들은 단순한 자선이 아닌 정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리더들이 동의하지 않고 있어 시간이 부족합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는 예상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중국과 인도 같은 국가를 중심으로 전 세계 재생에너지 발전 용량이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멘텀조차도 10년 내에 재생 에너지를 3배로 늘리겠다는 COP28의 목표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문제는 각국 정부가 이 격차를 줄이기 위해 나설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태양열과 풍력이 주도하고 있지만 화석 연료가 여전히 사용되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미래를 달성하는 것은 여전히 힘든 싸움입니다. 2024년은 우리에게 지구의 취약한 균형과 지구의 운명에서 우리의 역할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내리는 결정이 미래의 기후를 좌우할 것입니다. 우리는 행동할 준비가 되었나요? 아니면 내년의 헤드라인은 더 끔찍해질까요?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